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이월 이십삼일 월요일 새벽입니다. 전원책입니다. 왜 수많은 법률가들 그리고 언론인들이 그 평소에 아주 냉정하고 그리고 침착한 그런 이들이 레밍처럼 혹은 군대개미처럼 한쪽으로 끝없이 쏠려갈까요? 석학의 헌법학자 허영 교수님 같은 분이 윤석열의 비상계엄 선포는 내란죄가 성립될 수 없다, 이렇게 글을 쓰도, 그리고 원로 언론인이 대통령에게 내란을 일으킬 무슨 목적이 있겠느냐, 김대중 고문 같으신 분이 그렇게 일가를 해도 지금 이들은 들은 채도 않습니다. 국가원수인 현직 대통령을 내란죄로 소환한다면서 출석을 요구합니다. 그러니 그들에게는 대통령 재직 중에 소추할 수 있는 두 개의 죄인 내란죄 혹은 외환죄, 이 두 죄 중에 한 죄가 필요해진 것입니다. 그렇더라도 내란죄로 엮으려면 적어도 목적범인 내란죄의 목적은 무엇일까 고민하는 모습이라도 보여줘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들은 이미 육군 참모총장 명색이 사성장군을 비롯해서 여러 장성들을 내란죄 공범으로 구속을 했습니다. 윤 대통령이 내란죄 수괴, 그러니까 내란죄 우두머리라는 게 전제가 된 것입니다. 판사들은 별다른 고민 없이 구속영장을 발부한 것 같습니다. 그래야 그들은 권력에 굴하지 않고 정의의 편에 섰다는 증거가 될 것입니다. 지금 내란죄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정의 편이니 말입니다. 진짜 모습은 좌파 이념에 굴복한, 굴하는 모습인데 말입니다. 이제 우리 사회에 지식인들은 없습니다. 다는 큰데 우리 사회에 지식인은 없습니다. 많은 사람이 집단을 이루었을 때 자제력을 잃고 다른 사람의 언행에 함께 휩쓸려가는 집단 심리가 너무 일상화되어 있습니다. 그걸 자신들은 집단 지성이라고 하더군요. 참 기가 막히는 소리입니다. 신문과 방송들, 대학 교수들, 법조인들, 지식인들 같은 이 땅의 오피니언 리더들은 하나같이 윤석열이 내란죄를 저질렀으며 그리고 검찰이든 공수처든 그를 소환해서 구속수사하라고 외칩니다. 자, 이와 관련해서 여야 간의 내란 특검, 이 김건희 특검으로 좀 한판 붙게 생겼습니다. 아니, 벌써 붙고 있습니다. 야당 원내대표 박찬대는 한덕수 총리가 내란 특검을 받지 않으면 즉시 책임을 묻겠다고 했습니다. 놀라운 말입니다. 민주국가, 법치국가에서 박찬대의 말은 제게는 권력을 사유화한 폭언으로 보입니다. 언론 보도를 종합하면 그 말이 나온 전말은 이렇습니다. 먼저 민주당은 윤 대통령을 향해 비상계엄 관련 수사와 탄핵 심판 진행에 협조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그러면서 구속수사와 그리고 신속한 탄핵 심판을 요구하는 비상행동에 들어간다는 방침이었습니다.
도대체 비상계엄에 연관된 장성들을 내란죄 공범으로 구속을 시키고 대통령을 내란죄로 소환을 하면서 구속수사하라고 공공연하게 요구하는 근거는 무엇인가요? 민주당은 처음부터 윤 대통령을 내란죄로 몰았습니다. 십이월 삼일 비상계엄 선포가 있고 그 이튿날 시종일관 내란죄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내란죄로 모으는 것이 탄핵재판에서 윤 대통령이 파면되기 전에 그를 구속시키고 그리고 윤석열 정부를 와해시키면서 민주당 천하로 만들 수 있는 지름길이기 때문입니다. 도대체 그들은 민주주의를 어디서 배운 걸까요? 민주당 원내대변인 강유정 의원은 이십 일 브리핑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윤 대통령이 경호처를 사백 인 이상 앞세워서 수사, 수령, 출석 요구를 모조리 거부해도 죄값만 올리는 일이다. 내란 수괴에게 돌아갈 주문은 오로지 파면한다 네 글자뿐이다. 참 대단한 말입니다. 아마도 윤 대통령이 관저 밖으로 나오거나 경호실의 경호가 조금이라도 느슨해지면 곧장 체포할 것으로 보일 정도입니다. 설마 대통령 관저 앞에 경찰의 체포소가 있는 것은 아니겠죠. 강유정의 말이 이렇습니다. 한남동 관저는 삼한시대 죄인들이 숨던 소도가 아니다. 행여나 굿판 술판 벌이며 탄핵 기각 주문을 외우고 있다면 꿈 깨라. 이 얼마나 야비한 표현입니까? 굿판이나 술판을 벌이면서 탄핵 기각 주문을 외운다. 아무리 정치판이 살벌하다 하더라도 이런 식의 표현은 너무 지나친 표현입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정치평론을 해오면서 과거 김대중 대통령, 노무현 대통령에게 이런 표현까지는 사용을 한 적이 없습니다. 그들은 백구십이 석 절대 다수의 야당 의석에다가 국민의힘 한동훈계 배신표까지 더해서 탄핵소추안을 통과시켰습니다. 그렇다고 윤 대통령의 탄핵이 결정된 것은 아닙니다. 더더욱 내란죄가 인정된 것도 아닙니다. 그래서인지 민주당은 지금 내란 특검에 당의 명운을 걸고 있는 듯합니다. 아니, 정확히는 이재명의 명운을 걸고 있습니다. 이재명의 정치 생명이 조금씩 조금씩 줄어드는 상황에서 이재명의 공직선거법 이심 선고가 있을 빠르면 이월, 늦으면 삼월 말까지 어떻게든 윤석열을 끌어내려야 한다는 게 지금 민주당의 당면 목표입니다. 과연 그 목표는 가능할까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저는 불가능하다고 확언합니다. 모두가 이성을 잃고 모두가 미쳐도 미치지 않는 십 퍼센트의 언론인들, 그리고 법률가들, 그리고 살아있는 지식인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도 민주당은 이십삼 일부터 이천이십오 년 일월 초까지 비상행동에 들어갑니다. 내란 특검과 김건희 특검 제이 요구권을 행사할 수 있는 시한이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일이죠. 그날까지 한덕수 총리가 거부권을 행사하지 않는다면 곧 구성될 내란 특검에서 윤석열을 구속시킨다는 복안일 것입니다. 굳이 법안을 공표하지 않아도 좋다. 거부권만 행사하지 않으면 법안은 생명을 얻을 것이고 윤석열을 구속시킬 수 있다. 이런 복안입니다. 그렇게 되면 헌법재판소가 윤석열을 파면하기 전에 이미 사태는 완전히 기울어집니다. 윤석열 정권은 완전히 무너질 것이고 탄핵재판에서 파면되면 두 달 뒤 있을 대통령 선거에서 이재명은 아마도 모든 사법 리스크를 중단시킨 채 권력을 잡을 것입니다. 여당의 대통령 후보들이 다 고만고만하니 말입니다. 이것이 여러분들이 원하는 이 나라의 미래입니까? 그래서 지금 민주당이 외치는 구호는 딱 둘입니다. 하나는 파면이 답이다. 또 하나는 윤석열을 구속하라. 헌법재판소에서 빨리 파면을 시키든지 아니면 윤석열을 내란 특검이나 경찰에서 내란죄로 구속을 시켜달라. 그러면 모든 것이 끝난다. 이 얘기입니다. 민주당은 지금 이런 구호를 통해 비상계엄 사태의 불법성을 최대한 부각을 시키면서 오로지 내란죄의 범인 윤석열 구속, 이 열자를 계속 몰아붙입니다. 내란죄의 범인, 내란죄 수괴, 윤석열 구속. 여기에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그것만이 이재명을 구해서 집권을 할 수 있는 최선의 방책으로 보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모두에 말한 놀라운 발언, 일종의 협박성 발언이 나온 것입니다. 말하자면 대통령 권한대행인 한덕수 총리에게도 윤 대통령 수사와 심판 지연의 책임이 있다. 그래서 태도 변화를 보이지 않는다면 이제 법적 책임을 묻겠다. 이렇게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이틀 전 원내대표 박찬대가 기자 간담회에서 한 정확한 표현을 이렇습니다. 한덕수 권한대행이 오는 이십사 일까지 내란 특검법과 김건희 여사 특검법을 공포하지 않으면 그 즉시 책임을 묻겠다. 자, 그러면서 박찬대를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특검법 공포를 지체하는 것은 내란 가담자들에게 증거인멸 시간을 벌여주는 행위일 뿐만 아니라 국가적 위기를 증폭시키는 반국가적 반민국적 행위다. 참 기가 막힙니다. 그러면 이재명이 끝없이 자기 재판을 지연시키는 행위는 어떤 행위인가요? 증거인멸을 하고 반국가적인 행위로 우리가 봐도 되는 겁니까? 우선 이런 의문이 듭니다. 도대체 그 즉시 책임을 묻겠다, 이 말은 무슨 뜻일까요? 다시 한덕수까지 탄핵을 하겠다는 것입니까? 그래서 한덕수를 탄핵 소추를 시키면 그 다음에 기재부 장관, 부총리가 이제는 대통령 권한 대행을 할 텐데 또 말을 듣지 않으면 또 탄핵을 하는 겁니까? 그 다음에는 교육부 장관입니다. 사회부총리. 그렇게 해서 국정을 완전히 마비를 시키겠다, 이런 뜻입니까? 그런 민주당과 이재명은 자신의 공직선거법 위반 항소심 재판을 질질 끄는 한편 대북 송금 사건을 맡은 수원지방법원 합의 십일 부 신진우 부장판사에 대해서 아직 변론기일이 열리기도 전인데 재판부 기피 신청까지 하고 있습니다. 이런 걸 내로남불이라고 해야 합니까? 아니면 정말 낯이 뜨겁다, 부끄러움을 모를 정도로 낯이 뜨겁다, 후한무치라고 해야 합니까? 도대체 누가 십이월 삼일이 그 허술하기 짝이 없는 비상계엄 선포행위, 일종의 병정놀이 같은 그런 아주 허술한 비상계엄 선포를 내란이라고 단정 지은 걸까요? 적어도 열두 개 범죄로 재판을 받고 있는 데다가 두세 개의 범죄에는 아직도 검찰 수사를 받아야 하는 처지인 이재명이 윤석열의 이런 우스꽝스러운 병정놀이를 내란죄라고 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윤석열도 군에 갔다 오지 않았지만 이재명 역시 군 복무 경험은 없죠. 그러니까 비상계엄이 뭔지 아마 경험적으로는 알지 못할 겁니다. 이재명 역시 법률가인데다가 최고 법정형이 무기징역인 자범 성격의 여러 혐의를 받고 있으니 더더욱 내란죄 같은 흔히 이런 말을 할 수 없는 처지입니다. 그런데 박찬대의 말보다 더 놀라운 말이 있었습니다. 추미애가 단장을 맡고 있더군요. 윤석열 내란 진상조사단. 이 진상조사단은 처음부터 내란 진상조사단이라고 못을 박아 두었습니다. 이 윤석열 내란 진상조사단. 이 진상조사단은 국회 기자회견을 통해서 일종의 협박을 했습니다. 이렇습니다. 용산 대통령실과 경호처에 대한 압수수색을 승인하는 것은 한덕수 권한대행의 거부할 수 없는 의무이다. 이를 방해하는 경우 내란 공범으로 고발될 것이다. 대통령실에 대해서 압수수색을 한다. 그걸 어떻게 이해를 해야 합니까? 여러분들은 이 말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대통령실과 경호처의 압수수색을 거부하면 내란 공범이 된다는 이 주장은, 이 이론은 도대체 어디에서 나온 것일까요? 한편 문재인 때 국정원 일 차장을 지낸 민주당 박선원 의원은 다시 군부를 겨냥했습니다. 그가 한 말이 이렇습니다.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이 비상계엄 때 열었던 화상회의에 방첩사령관, 수방사령관, 특전사령관 외에 강호필 지상작전사령관도 참석한 것을 확인했다. 행적에 대한 의문을 밝혀야 한다. 그 뒤에 또 이런 첩보 수준의 말로서 허약하기 짝이 없는 군부를 겁박했습니다. 삼청동 대통령 안가에서 방첩사령관, 수방사령관, 특전사령관에 더해 한두 명의 지휘관급 장성이 더 참석하는 회합이 매우 빈번했다는 제보가 있다. 누가 참석했고 어떤 논의가 있었는지 밝혀야 한다. 민주당이 이런 내란 특검 총공세에 나선 것은 솔직히 말해 초조함의 발로입니다. 이재명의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 항소심은 정해진 수순대로 지금 따박따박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 항소심 선고가 있기 전에 이재명의 활로가 열려야 이재명이 살아납니다. 그 활로가 무엇일까요? 그 활로는 바로 윤석열의 퇴진입니다. 그게 가능할까요? 생각지도 않은 탄핵 정국이 시작됐습니다. 지금 이재명과 민주당은 사실 이게 꿈인가 생신가 아마 제사를 꼬집어보고 있을 겁니다. 이게 꿈인가 생신가. 그 이재명과 민주당이 윤석열 내란죄 지금 올인을 하고 있는 이유입니다. 여기에 대항하여 국민의힘 원스피커로 되어 있는 이 권성동 국민의힘 당대표 권한대행 겸 원내대표가 이십 일 국회 기자간담회에서 말문을 열었습니다. 내란 특검법과 김건희 여사 특검법, 이 문제의 이 상특검법에 대해서 입장을 밝힌 것입니다. 이렇습니다. 만약에 한덕수 총리가 거부권을 행사하지 않는다면 위헌적 요소가 명백한데도 거부권을 쓰지 않는 것으로 오히려 헌법 위반이다. 권성동의 주장은 한덕수 총리는 무조건 그 상특검법에 대해서 제이요구권, 이른바 거부권을 발동을 해야 한다. 이 주장입니다. 권성동이 헌법 위반이라고 하는 이유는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특검 후보 추천권을 야당, 그러니까 민주당이 독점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실제 많은 헌법학자들은 특검이 특정 정파에 기속된다면 위헌이라는 입장입니다. 그래서 과거의 특검은 모두 여야 합의로 출범을 했습니다. 권성동은 또 이렇게 말했습니다. 정부에 이송된 내란 특검법과 김건희 특검법에는 국정과 여당을 마비시키겠다는 민주당의 속셈이 깔려있다. 이건 모두가 알고 있는 사실이죠.
권성동 대표처럼 입에 올리지 않을 뿐입니다. 다들 알고 있죠. 국정마비, 거기에다가 여당마비, 그게 민주당의 목표입니다. 권성동은 십이월 삼일 비상계엄 사태와 관련해서 수사기관들이 경쟁을 이렇게 꼬집었습니다. 경찰, 검찰, 공수처, 이제 상설특검, 또 일반 특검까지 다섯 개 기관이 수사를 하면 과열된 수사 경쟁을 부추긴다. 국민이 바라는 것은 엄정한 진상규명이지 수사상 혼선이 아니다. 민주당은 진상규명보다 권력기관 간의 충성 경쟁을 부추기는 데 집중하는 것이 아니냐. 제가 정말 놀란 것은요, 비상계엄 사건 직후에 수사기관들이 혼선입니다. 검찰과 경찰, 공수처가 모두 이 비상계엄 선포 행위를 내란죄라고 규정을 하고 조금의 의심도 없이, 일말의 의심도 없이 내란죄다 이렇게 규정을 하고 수사에 뛰어들면서 하나같이 윤석열 신병 확보를 두고 다투는 모양새를 연출한 것입니다. 참 기가 막혔습니다. 검찰총장, 경찰청장, 뭐 지금은 구속되어 있습니다만 경찰청장 그리고 공수처장 모두 윤석열이 임명을 한 사람들입니다. 특히 검찰은 하필이면 한동훈이 고교 대학 후배인 서울고검장을 특수본부장으로 임명을 한 뒤에 과거 문재인이 검경수사권 조정으로 검찰에게 수사권이 없는, 지금은 수사권이 없는 내란죄를 수사하겠다고 나선 것입니다. 그 핑계로 내란죄는 직권남용과 같은 성격의 범죄다. 근데 직권남용은 검찰에게 수사권이 있다. 이런 구차한 변명까지 하면서 말입니다. 어떻든 권성동은 민주당이 한덕수 권한대행에게 특검법 공표를 압박한 것과 관련해서 이렇게 비판을 했습니다. 민주당이 협박성 발언을 쏟아낸다. 이는 사실상 국정 초토화도 불사하겠다는 것이다. 그렇죠? 내각이 다 마비가 되어버리면 국정은 초토화됩니다. 권성동은 국민의힘이 한덕수 권한대행에게 재의요구권 행사를 건의할 것인지 기자들이 묻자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당은 상특검법 대응 방안을 신중하게 검토 중이다. 내주 의원들의 의견과 여러 상황을 고려해 결정을 하겠다. 당연히, 당연히 내란 특검은 거부권을 행사해야 됩니다. 그 내란 특검 명칭 때문에라도 그렇습니다. 거기에다가 내란죄로 수사를 하게 되면 윤석열 대통령은 국가원수인데도 불구하고 언제든지 구속이 가능합니다. 또 하나, 김건희 특검 역시 특검의 중립성이 보장되지 않았습니다. 저는 오래전부터 김건희 특검은 받아야 한다 이런 주장을 하면서도 특검의 중립성은 보장되어야 한다 이 주장도 함께합니다. 어떻든 내란 특검은 우선 비상계엄 선포를 내란죄로 규정하는 데서 국민의힘이 받아들일 수는 없을 것입니다. 거기에다가 김건희 특검법은 말씀드렸다시피 특검의 중립성이 역시 논란이 되어 있습니다. 다시 한번 민주당 원내대표 박찬대가 기자 간담회를 했을 때 한 말을 볼까요? 이십사 일까지 특검법을 공포하지 않으면 즉시 책임을 묻겠다. 정말 무시무시한 표현입니다. 기자들이 박찬대에게 이십사 일까지 특검 법안을 공포하지 않으면 한덕수 권한대행을 탄핵을 하겠다는 뜻인가? 이렇게 묻자 박찬대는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그렇다. 삼십 일까지 기다릴 합당한 명분도 이유도 찾을 수 없다. 그만큼 지금 민주당도 초조한 겁니다. 말하자면 두 특검법의 공포 및 재요구 시한은 다음에 일월 일일까지입니다. 그런데 일각이 여삼추라는 말입니다. 자, 그러고 보니 요즘 내란 수괴라는 말은 이제 보통 명사화 되어가고 있습니다. 법조문은 오히려 수괴 대신에 우두머리로 고쳤는데 말입니다. 거리에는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내건 내란 수괴 윤석열 즉각 구속하라 이런 플랜카드가 여기저기 네거리마다 걸려 있습니다. 그런데 신문을 보니 이재명을 비판하는 플랜카드는 내걸 수가 없다고 합니다. 선관위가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판단하기 때문입니다. 가령 내란 수괴 윤석열 구속하라는 플랜카드 옆에 자범 이재명 구속하라 이렇게 맞불 성격의 플랜카드를 걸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이게 오늘 대한민국 선관위 법 해석입니다. 내용은 이렇습니다. 민주당 이재명을 비판하는 취지의 그래도 이재명은 안 된다 이런 문구가 적힌 국민의힘 현수막 게시가 현행법상 문제가 될 수 있다. 이것이 중앙선관위 판단입니다. 그 판단이 나와서 실제 그 플랜카드를 걸지는 못했습니다. 국민의힘이 강하게 반발한 것은 불문가지입니다. 문제가 확대되자 중앙선관위는 이 문제를 오늘 재논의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결국 오늘 이십삼 일 노태악 중앙선관위원장이 주재하는 전체 회의에서 최근 도마에 오른 이재명 관련 현수막 사안에 대해 기존 지침을 다시 검토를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문제는 윤석열 대통령 탄핵 국면에서 조기 대선의 가능성입니다. 조기 대선을 고려하면 이재명은 안 된다 하는 표현은 낙선을 목적으로 하는 사전선거운동에 해당할 수 있다. 이것이 바로 중앙선관위 판단입니다. 그런데 선관위는 조국당이 부산의 정연욱 의원 지역구에 내건 내란 수괴 윤석열 탄핵 불참 정연욱도 내란 공범이다 하는 문구의 현수막 게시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했습니다. 솔직히 그 정도 같으면 거의 명예훼손 아닌가요?
뭐 공인이니까 문제가 없다는 겁니까? 이를 두고 선관위 결정은 편파적이라는 국민의힘 비난이 쏟아진 것입니다. 원내대표 권성동의 말이 이렇습니다. 아직 탄핵 심판이 제대로 진행되지 않았는데 선관위가 무슨 권한으로 탄핵 심판이 인용돼서 조기 대선이 벌어질 것을 전제로 해서 그런 결정을 했는가? 다시 한번 중앙선관위에 엄중히 경고를 하고 재검토할 것을 요구한다. 쉽게 말해서 선관위가 이재명은 안 된다 하는 프랭카드를 못 끈다는 것은 지금 헌법재판소에 가 있는 탄핵소추안이 받아들여져서 윤석열은 파면된다 하는 것을 전제로 하기 때문입니다. 어떻든 중앙선관위가 오늘 회의에서 기존 입장을 바꿀지는 미지수입니다. 권력의 추가 이미 넘어갔기 때문은 아니기를 정말 바랄 뿐입니다. 자, 한 말씀만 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이 돌이켜보면 문민정부가 탄생한 이후에 성공한 정권은 하나도 없었습니다. 김영삼 정부는 많은 계획을 했습니다. 하나회 척결부터 말입니다. 금융실명제 실시도 했죠. 그러나 미국 클린턴 정부와의 갈등 끝에 이른바 아이엠에프 사태, 외환 사태로 무너졌습니다. 김대중 정권은 아들 삼형제가 모두 구속됐을 정도로 부패했습니다. 솔직한 말입니다. 더욱이 노벨상 욕심으로 북한에 사억 오천만 달러를 보내고 평양까지 가서 남북 정상회담을 했지만 덕분에 북한은 북핵을 개발하는 시간을 벌었습니다. 그걸 후세는 어떻게 평가할까요? 후임자 노무현이 이를 통치행위로, 그 사억 오천만 불 돈을 준 것을 통치행위로 옹호를 하면서 사실상 없는 일이 됐습니다. 자, 그 다음 노무현 대통령, 그 노무현 가족은 태광실업과 유착을 하면서 사실 엄청난 뇌물을 받았다는 혐의에 휩싸였습니다. 퇴임 후에 검찰 수사가 본격화하자 노무현은 극단적 선택을 했고 그 희생으로 이 나라 진보 좌파 세력은 살아남았습니다. 그리고 엠비 이명박 정권, 세계적인 금융위기를 이겨냈습니다. 그런데 퇴임 후에도 징치됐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권력의 사유화로 탄핵되고 구속된 이후 엠비는 무려 구 년 전 다스라는 회사가 누구 것이냐 하는 문제로 다시 도마 위에 오르면서 결국 감옥에 가야 했습니다. 노무현 대통령의 비극에 대한 복수다 하는 말이 떠돌았습니다. 이 전체 과정에서 김영삼, 김대중은 워낙 민주화의 거목이었은지 그 명예는 살아남았습니다. 노무현도 비극적인 죽음으로 자신의 명예를 지켰습니다. 그러나 두 보수 정권의 대통령은 전직 국가원수로서의 모든 언전을 잃었습니다. 문재인이 수많은 범죄 혐의를 받고 있는데도 윤석열이 감싸줌으로써 지금까지 전직의 여우를 받고 있는데 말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래서 저는 생각합니다. 만약 윤 대통령이 자기 철학을 가지고 전 정권, 그러니까 문재인의 여러 범죄들을 제대로 척결했다면 과연 이렇게 코너에 몰렸을까? 탈북어민 강제 북송 사건부터 서해 해수부 공무원 이대준씨 피살 사건, 통계 조작 사건, 그리고 도보다리 위에서 유에스비를 적장에게 넘겨준 사건, 무엇보다 타지마할로 대통령 전용기로 김정숙이 버킷리스트 여행을 한 사건, 이런 권력의 사유화, 이런 것을 다 수사를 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무엇보다 윤 대통령은 왜 처음부터 김건희 특검을 받지 않아서 일을 키웠을까요? 문재인 정권 적폐청산에 나서고 김건희 특검을 받았다면 아마 이재명에게는 그런 일들이 천둥소리 같았을 테니 말입니다. 오늘 우리는 자기 철학이 없는 정권이 얼마나 허망하게 무너지고 있는지 보고 있습니다. 그래도 이 나라를 부도덕한 좌익에게 넘길 수는 없습니다. 제가 윤석열 대통령을 지켜야 한다고 하는 이유입니다. 지금까지 전원책이었습니다.